브이엠피는 유저들이 제품을 구매하고 소프트웨어를 제공받을 수 있는 서비스 플랫폼 회사입니다. 플랫폼은 원래 기차나 전철에서 승객들이 타고 내리는 승강장을 말하는데, 오늘날에는 다양한 종류의 시스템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공통적이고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기반 모듈, 어떤 서비스를 가능하게 하는 일종의 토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품, 서비스, 자산, 기술, 노하우 등 모든 형태가 가능합니다. 전 세계 기업 시가총액 순위를 보면 플랫폼, O2O 서비스 기업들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듯이 현 시대를 플랫폼 시대라고 불러도 될 만큼 플랫폼 시장은 전 세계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기존 플랫폼 기업들은 수년간 적자에 시달리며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해 왔지만 브이엠피는 적자 없이 유료 회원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유료 회원들로 하여금 무료 회원을 구축하는 전 세계 최초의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브이엠피의 강력한 경쟁력인 사람을 초연결하는 비즈 유저의 힘입니다. 광고, 홍보에 투자하지 않고 비즈 유저를 통해 유저를 확보하고 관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유저로 인하여 광고 수익을 내는 페이스북, 유튜브, 블로그와 같은 거대한 공룡 기업을 대항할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제품을 만들고 유통 판매하는 전통적인 비즈니스 방식이 아닌 플랫폼 안에서 서비스를 연결함으로써 수익을 창출하는 혁신적인 비즈니스, 즉 서비스도 소비이고 그것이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이 브이엠피의 수익 모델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누군가에게 멋진 옷가게를, 맛있는 식당을, 좋은 여행지를 소개해준 경험을 갖고 계실 것입니다. 바로 자신의 경험을 필요한 누군가에게 소개시켜준 행동이 플랫폼 비즈니스의 기본입니다. 브이엠피의 멤버십 비용은 월 16만원, 서비스와 제품 토탈 소프트웨어 브이로드, 회원 전용 폐쇄몰 브이엠몰, 후불제 여행상품 여행 캐시백 서비스, 합법적인 결제대행 서비스 카드 단말기 대여, 프리미엄 복지 쇼핑몰 위브몰 365, 자동차 렌탈리스 서비스. 이 모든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소개하게 되면 수익으로 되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일상의 생활이 곧 수익이 되고 그것이 비즈니스가 되는 Life is Business. 나의 경험을 누군가에게 소개하고 수익을 발생시키는 사람, biz user, 바로 브이엠피의 슬로건입니다. 브이엠피는 정직, 신뢰, 나눔의 정신을 바탕으로 사람을 살리고 꿈을 그리게 하는 회사입니다. 21세기의 부는 플랫폼에서 나옵니다. 플랫폼을 가진 자가 세상의 룰을 지배합니다. 브이엠피는 바로 당신입니다.